여러분 반갑습니다. 최대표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7월 1일 2022년 하반기부터 이제 여러 가지 정책들이 많이 달라지는데, 그 중에 고용노동 관련돼 있는 정책 달라지는 거 6가지만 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각 6가지 그 하나하나 이제 주제별로 기회가 되면 영상을 찍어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 이번 영상에서는요, 주요 내용 이슈 위주로 좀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고용보험 적용 확대됩니다. 계속해서 고용보험 적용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번 7월 1일부터 달라지는 거는 소프트웨어 기술자, IT 기술자 등 5개 직종의 노무 제공자에 대해서 고용보험이 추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가정 어린이집 원장 등 사업자 등록이 없는 일부 고유번호증 보유자도 고용보험 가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요건이 완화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세한 거는 뭐 제가 영상에서도 지난번에 한번 찍은 것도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나중에 기회 되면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7월 1일부터 달라지는 내용은요, 특고 산재보험 적용 확대입니다. 어떤 업종이냐면요, 유통 배송기사, 그리고 택배 지선 간선 기사, 그 다음에 자동차 또는 곡물 등을 운반하는 화물차주 등이 해당이 됩니다. 3개 분야 특고 종사자도 산재보험 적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7월 1일부터 달라지는 고용노동 정책입니다. 실업급여 수급자의 재취업 활동 촉진 방안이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코로나19 예방을 위해서 완화 운영하였던 실업인정을 정상화하고 재취업 활동 기준을 재정비하며 본연의 취업 지원 기능을 회복하기 위한 개선 방안이 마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도 추가적으로 향후에 한번 실업급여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해서 영상을 찍을 그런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하반기에 달라지는 내용은요, 국민취업지원제도 지원 요건이 확대된다라는 겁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라고 들어보셨을 건데요. 가구 기준 재산 합계액이 5억 이하, 기존에는 4억 이하였는데요. 5억 이하면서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인 18세에서 34세 청년에 대한 소득 지원 가능합니다. 그리고 연매출 3억 원 이하인 자영업자는 맞춤형 취업 지원 서비스 참여가 가능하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하반기에 달라지는 정책은요, K디지털 기초역량훈련 지원 대상 확대입니다. 만 35세 이상, 만 54세 이하 중장년 구직자뿐 아니라 재직자도 K디지털 기초역량훈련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국민 내일 배움카드 계좌를 통해서 K디지털 기초역량훈련에 참여 가능한 50만원 추가 지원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고령자 계속 고용장려금 지원 요건이 완화됩니다. 그래서 고령자 관련돼 있는 건요, 신규 고용장려금도 있지만 고령자 계속 고용장려금이라는 게 있는데요. 계속 고용 제도 시행일을 취업규칙 등 변경 신고한 날로부터 최대 30일 이내에 소급 적용 가능하도록 지원 요건을 완화하겠다라는 거고요. 60세 이상 피보험자율이 30% 초과하는 모든 규모의 기업 지원 제외, 그 다음에 피보험자 수의 30%와 최대 30명 한도 내 지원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뭐 고용노동 정책 관련돼 있는 내용만 7월 1일부터 변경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이 내용을 좀 심도 있게 말씀드리지 않고요. 간단하게만 제목 위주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거 외에도 뭐 정부 정책 관련해서 하반기에 바뀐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추후에 또 영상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상세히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